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내가 무시하려고 했는데 그냥 무시하자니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다시 보게 되고, 다시 보니까 또 너무 이해가 안 되어서 결국엔 다루고자 결심한 주제, 바로 이십오만 마일리지로 파는 아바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이 이십오만 마일리지를 얻으려면 대체 뭘 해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다. 로스트아크 샵에서 마일리지를 주는 상품을 이백오십만 원, 즉 이백오십만 로열 크리스탈만큼 사면 된다. 왜냐면 일부 품목을 제외하면 로열 크리스탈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을 사면 가격의 십 퍼센트를 마일리지로 나눠주기 때문이다.
아, 그럼 결국 이백오십만 원에 파는 아바타 아니냐고.
하는 윰유비도 있을 것이다. 근데 이십오만 마일리지에 판다는 거랑 이백오십만 원에 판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 왜냐면 이십오만 마일리지에 파는 거 살려고 이백오십만 원 들고 가봐야
혹시 한글 읽을 줄 모르세요?
하는 소리만 들을 게 뻔하기 때문이다. 반대로 이백오십만 원에 파는 거를 사려고 이십오만 마일리지를 들고 가도
한글을 읽을 수 있을 정도의 지적 생명체가 아닌가 봐요?
하는 소리밖에 못 들을 것이다. 그렇다고 원과 마일리지의 관계가 원과 달러와 같은 관계냐 하면 그건 아니다. 왜냐면 원으로 마일리지를 만들 순 있어도 마일리지에서 원을 만들 순 없고, 원의 경우 담보가 되는 물건 없이 조폐공사에서 지구의 자원이 마르지 않고 한국의 경제가 받쳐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무제한으로 뽑아낼 수 있는 반면, 마일리지의 경우에는 마일리지를 챙겨주는 상품을 로스트아크 샵에서 샀을 때만 뽑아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원의 경우 대한민국 어디를 가든 쓸 수 있는 반면 로아의 마일리지는 오로지 로스트아크 샵에 존재하는 프레스티지라는 코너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내가 왜 이런 말을 길게 늘어놓고 있는지 궁금할 것이다. 위에서 말한 이유들 때문에 로아에서 쓰이는 마일리지의 경우 한국뿐 아니라 일본, 미국, 독일 등 마일리지나 포인트와 같은 개념이 존재하는 거의 모든 나라에서 화폐가 아니라 상품으로서 취급되고 있다. 물론 마일리지라 하더라도 현금으로 다시 바꿀 수 있거나 원처럼 범용적으로 쓰일 수 있는 경우 별도로 전자화폐로 분류되는 경우도 있으나 로아의 마일리지는 현금으로 다시 바꿀 수도 없거니와 동네 마트 가서 로아 마일리지로 결제하겠다고 하면 직원이 알겠습니다 하면서 내 머가리를 깨버릴 것이기 때문에 어딜 어떻게 따져봐도 화폐로 볼 수 없다. 그 다음으로 알아봐야 할 것은 이 이십오만 마일리지를 얻기 위해 쓴 이백오십만 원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다. 비록 이십오만 마일리지와 이백오십만 원이 다르다 하더라도 스마게와 우리 사이에 이루어진 거래가 우리는 스마게에게 이백오십만 원을 주고 스마게는 그 대가로 우리에게 이십오만 마일리지를 준 것이라면 이건 중간에 환전 과정이 한 번 들어갔을 뿐 법적으로 보나 실질적으로 보나 이 거래에 있어서 이십오만 마일리지의 가치는 이백오십만 원이랑 동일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찍히 길게 얘기할 필요도 없지만 우리는 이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이십오만 마일리지를 사는 게 아니라 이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이백오십만 원의 가치가 있는 로스트아크 아이템 및 재화를 사는 것이다. 이십오만 마일리지라고 하는 건
아이고, 이건 서비스입니다요.
하면서 스마게가 우리에게 주는 일종의 사은품이다. 이래도 이해하지 못하는 윰유비가 있을까봐 예를 들어주자면 포켓몬 빵 사면 안에 들어있는 포켓몬 띠뿌실 같은 게 바로 이 마일리지라는 얘기다. 물론 그 실이 너무 가지고 싶어서 빵은 아무런 관심도 없는데도 포켓몬 빵을 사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이 포켓몬 빵의 가격이 일반적인 다른 빵의 가격과 비교해봤을 때 그 품질 대비 특별히 비싼 게 아니라면 법적으로 보든 일반적으로 보든 포켓몬 빵 판매업자가 실을 미끼로 해서 우리에게 빵을 반강제적으로 사게 만들었다 라고 할 수는 없다. 또한 로스트아크의 마일리지의 경우 이번에 논란이 된 팔도 비빔면의 팬 사인회 사은품처럼 한정된 기간 동안만 사은품이 나오면서도 그 사은품을 얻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상품을 유통기한 내에 다 처리할 수 없을 정도의 양을 사야 하는 형태도 아니다. 왜냐면 마일리지 상점에 등록되어 있는 건 한정 판매가 아니라 상시 판매이기 때문에 누구나 자기 페이스로 마일리지를 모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루라도 빨리 아바타를 얻고 싶은 사람은 당장 이백오십만 원을 화폐 거래소나 아바타 단품 사는 데 써서 그만큼의 골드로 십렙 멸화를 사든 네스더 무기를 강화하든 하는 식으로 이백오십만 원은 제대로 그 가치를 다하고 보너스로 받은 마일리지로는 아바타를 사면 되는 것이다. 여기서 한번 정리 들어가겠다. 프레스티지 샵에서 팔고 있는 마일리지 아바타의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이십오만 마일리지다. 그리고 이 이십오만 마일리지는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샀을 때 서비스로 나오는 것이다. 즉, 고깃집에서 이십만 원 이상 시켰을 때 음료수 하나 서비스로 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된다. 가령 그 병의 디자인이 다른 곳에서는 얻을 수 없고 오로지 그 고깃집에서 이십만 원 이상을 썼을 때만 얻을 수 있는 몹시 독특하고 예쁜 디자인이라 하더라도 그 음료수는 이십만 원짜리 음료가 아니라 그냥 이십만 원어치의 고기를 산 것에 대한 무료 서비스에 불과하다는 얘기다. 왜냐면 우리가 낸 이십만 원은 그 고깃집이 내놓은 이십만 원 상당의 고기를 통해 이미 상쇄되었기 때문이다. 이걸로 가격에 대한 논란은 해결이 되었을 것이다. 여기서 끝내면 좋을 테지만 논란은 아직 두 개가 더 남아있다. 먼저 살펴볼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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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마일리지로밖에 얻을 수 없는 아바타를 일반적인 아바타보다 더 좋은 디자인으로 내놨어야 했느냐 하는 점이다. 일단 알아야 할 건 이러한 형태의 특별한 사은품을 제공하는 방식은 다른 업계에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방법이다.
이는 바꿔 말하면 고객의 로열티를 높이고 매출을 높이는데 몹시 유용한 방법이라는 얘기다. 기업이 합법적이고 정당한 범위 내에서 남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주지 않는 방법으로 돈을 더 벌겠다는데 굳이 반대할 필요는 없지 않는가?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라. 이십오만 마일리지의 아바타를 구입할 수 있는 사람은 로아에 최소 이백오십만 원을 쓴 사람이다. 그런 사람에게 사은품의 개념으로 주는 아바타가 디자인이 일반적인 아바타와 별 차이가 없거나 더 떨어진다면 그건 오히려 고객의 로열티를 깎아먹어서 고객이 이탈하게 만드는 효과를 가진다. 이번 아바타가 나오면서 원래 구십오 크리스탈 사는데 이천칠백 골, 이천팔백 골 들어가던 게 아마 일시적이긴 할 거지만 여튼 이천사백 골까지 내려오지 않았는가. 이렇게 화폐 거래소에서는 골드의 가치가 올라간 반면 화폐 거래소의 경쟁자라 할 수 있는, 즉 화폐 거래소에 대한 로열티가 떨어지게 되면 많은 사람이 찾게 되는 유저간 거래의 경우 지난주까지는 백 골을 칠십 원, 칠십오 원에 팔고 있었는데 오늘은 백 골을 육십 골, 육십오 골, 칠십 골 등에 팔고 있는 등 오히려 골드 가치가 떨어진 것을 알 수 있다. 즉 소위 말하는 쌀먹 유저들에게 빼앗겼던 매출을 로열티를 올림으로써 다시 스마게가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다. 그 아바타가 너무 가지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이십오만 마일리지를 만들 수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다. 그러나 그 아바타가 소비는 거의 하지 않고 생산만 해서 게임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는 쌀먹 유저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스마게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 사용된다는 걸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쌀먹이 타격을 입으면 게임 경제가 좀 더 안정적이게 바뀔 것이고 스마게는 올라간 매출을 통해 또 재밌는 콘텐츠를 만들어주지 않겠는가. 이건 번외인데 만약 이 마일리지 아바타를 꼈을 때 일반적인 영웅 등급 아바타, 전설 등급 아바타보다 스펙이 더 많이 올라간다면 그건 아마 문제가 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번 마일리지 아바타의 성능은 그냥 경매장에서 몇천 골에 살 수 있는 영웅 아바타와 동일하다. 따라서 이 점에서 논란이 될 건 없다. 즉, 그냥 돈 많이 써준 브이아이피에게 다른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그냥 예쁜 옷 하나 던져준 거라는 얘기다. 그 다음으로 논란이 될 수 있을 만한 건 과금력의 차이가 인게임에서 드러날 수 있다는 점이다. 그러나 그건 마일리지 아바타가 있든 없든 이미 드러나고 있다. 에스더 무기만 해도 그렇고 고대 이십오 강 무기도 어느 정도 그런 성향이 있고 십 렙 멸옹이나 품질 백에 가까운 악세로 도배하는 것, 혹은 높은 레벨의 캐릭터가 많은 것 등등 스펙에 관련된 거의 모든 것들에서 과금력의 차이가 나타나는 게임이 바로 로스트아크다.
로아는 성장에 필요한 재료를 로열 크리스탈과 크리스탈을 통해 직접 판매하고 있고, 직접 판매하지 않는 게 있다 하더라도 그러한 재료 및 악세 등의 구입에 필요한 골드를 현금으로 얻을 수 있는 화폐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과금력이 인게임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게임이다. 만약 원래 있었던 마일리지 토토이끼 펫, 마일리지 수영복 등을 반대하고 있었던 사람이 추가적으로 이번 아바타에 대해서도 반대하는 것이라면 납득은 할 수 있다. 그런데 지금까지 게임 잘만 하다가 갑자기 예쁜 아바타가 마일리지로 나왔다고 해서 뜬금없이 빈부격차를 들먹이는 것은 나로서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 로아는 오픈 베타 때부터 지금까지 쭉 단 일 초의 예외도 없이 과금력의 차이를 눈에 보이는 형태로 확인할 수 있는 게임이었으니까 말이다. 길게 얘기했는데 결국엔 논란이 될 게 하나도 없다 라는 게 결론이다. 그러니까 자꾸 뭔 말도 안 되는 이백오십만 원 드립치면서 게임 이미지 깎아내리려고 하지 말길 바란다. 그리고 게임에 쓸 수 있는 돈의 차이로 차별받는 게 싫다면 몹시 가난한 나라에 사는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게임, 인터넷 환경이나 교육 수준, 부모나 자신의 경제력 등과 무관하게 누구나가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을 하러 가길 바란다. 비교적 사양이 낮은 와우, 롤 등과 같은 게임도 돈의 유무로 인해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사이버펑크와 같은 패키지 게임의 경우에도 그 게임을 제대로 굴릴 수 있는 컴퓨터를 살 수가 없어서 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즉, 현대사회에 있어서 컴퓨터나 콘솔 등을 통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의 경우 대부분이 이 돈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얘기다. 물론 돈을 써야 하냐 아니냐가 아니라 얼마만큼 돈을 써야 하느냐 하는 측면으로 가면 얘기가 달라지긴 한다. 그러나 그러한 측면에서 보더라도 로아는 합격점을 줄 수 있는 게임이다. 무소과금이라도 시간만 투자하면 엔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고, 흔히 고래라 불리는 핵과금러의 영역인 에스더 무기조차 가찌키 그거 없다고 게임하는데 지장 생기는 거 아무것도 없다. 이번에 논란이 된 마일리지 아바타조차 그냥 예쁜 아바타일 뿐 그거 끼나 일반적인 아바타 끼나 성능은 동일하다. 이러한 점은 엠엠오알피지의 pay to win에 대해 더 엄격한 북미에서조차 로아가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만 봐도 잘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부디 이상한 논란은 좀 만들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